최근 울산을 비롯해 전국에서 산불이 잇따르고 있습니다. 오늘 건조함을 해소해줄 비가 내리긴 했지만 북쪽에서 차고 메마른 공기가 다시 내려오고 있어서 이 산불 예방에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. 이정 기자입니다.
산 중턱에서 희뿌연 연기가 피어오르고 이내 불길은 능선을 따라 띠를 이뤘습니다. 울주군 대운산 자락에서 시작된 불은 임야 이천 제곱미터를 태우고 여섯 시간 만에 꺼졌습니다. 산불 진화대 등 백삼십 명의 인력이 동원됐지만 바짝 마른 나무에 낙엽까지 잔뜩 쌓여 진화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.
현장 조사 결과 특이점은 없었으며 등산객 등의 입산자 실화로 추정하고 있습니다.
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며 이번 달 들어서만 전국에서 스물네 건의 산불이 발생했습니다. 최근 십 년간 산불 현황을 분석했더니 봄과 겨울에 집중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건조한 날씨에 마른 나무와 낙엽이 불쏘시개가 돼 불씨를 키우고 바람에 불길이 빠르게 번지는 영향으로 분석됩니다. 해마다 전국적으로 사백칠십여 건의 산불이 발생하는데 이 가운데 절반은 사람들의 부주의가 원인입니다. 대형 산불로 소실된 산림을 복원하는 데 최소 이십 년이 소요되는 만큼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
화기 취급 물품을 소지하지 말고 산행을 하여야 합니다. 산불의 원인은 대부분 인적 부주의, 불법 취사, 흡연 등으로 인해서 발생됩니다.
산림청은 다음 달 십오일까지를 가을철 산불 조심기간으로 정하고 이 기간 동안 입산 통제와 등산로 일부 구간 폐쇄 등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정입니다.